이 작품에서 지금 자꾸 사랑 얘기를 하고 있는데 유일하게 짝이 없는, 그죠? 짝이 없습니다. 사실 모린을 좋아했다가, 그렇죠? 누구죠?
저한테 뺏겼죠.
네, 마크예요. 우리 마크, 우리 우리 두훈. 네.
잘한다.
네, 우리 마크가 사실 나레이터로서 작품에서 빠져나와서 관객분들에게 전달하는 역할도 하는데, 두훈 씨는 이천이십 년에 렌트 이후로는 뮤지컬을 또 오랜만에 다시 또 렌트로 돌아오신 거예요.
네. 어, 맞아요.
뭐 렌트만 하실 거예요? 뭐 어떤 상황인지 좀, 좀 얘기 좀 해주세요. 네.
어, 네. 제가 렌트 이천이십 년 때 이제 사실 그때 막공을 못했어요.
그렇죠.
네, 코로나 때문에 이제 막공을 제대로 못하고서 막을 내렸었는데 그때 아쉬움이 좀 남았었거든요. 근데 이번에 다시 또 올라가게 됐는데 어, 또 기회를 주셔가지고 어, 이번에 같이 또 참여를 하게 됐어요. 근데 연습을 하면서 느끼는 건 어, 이번 시즌 굉장히 기대가 많이 돼요. 어, 지난 시즌 때는 저도 제 것만 하느라 이제 급급하고 뭐 그런 여유가 없었는데 이번 시즌에는 사람들하고도 더 많이 가까워지고 해서 어, 훨씬 더 렌트가 정말 주고자 하는 메시지, 사랑, 우정, 뭐 그리고 소중한 것들에 대해서 어, 더 잘 전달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돼서 굉장히 기대가 많이 됩니다. 네.
좋습니다.
네, 배두훈 씨가 렌트 잘하려고 포레스텔라 활동을 열심히 했다고 해요. 포레스텔라 활동은 곧 렌트를 위함이었다. 박수 한번 주세요.
포레, 포레스 렌트라.
포레스 렌트죠.
네.